하나님께서 여리고성을 무너뜨린 방법은 참 이상합니다. 전쟁을 치르려고 하면 또 성을 무너뜨리려고 하면 공성추도 필요하고 무기도 필요하고 더 많은 사람들이 필요하고 무기도 최신식이 필요하고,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걸으라는 거예요. 행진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팔을 불으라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큰 소리로 함성을 외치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무슨 전쟁을 이기는 비결이에요? 나팔 불다가 죽는 거 아닙니까? 소리치다가 그 많은 군대가 밖으로 나와가지고 우리를 진멸시키는 거 아닙니까? 도대체 그게 무슨 방법입니까? 하나님은 이 이상한 전략을 가지고 보여주고 싶으신 것은 딱 한 가지입니다. 바로 믿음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자칫 잘못 생각하는 게 있어요. 내 생각대로 믿고 내 마음대로 믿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믿고 그거 믿으면 역사가 이루어진다고 생각하는데 그거 아닙니다. 여러분, 사실은 믿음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여러분, 내 믿음이 결과를 가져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생각지도 기대치도 못한 결과를 가져오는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 안에서 내가 결과를 보고 외치는 게 아니라, 와, 하나님이 이렇게 하셨어요. 야, 이런 일이 일어났어요. 내가 치료되었어요. 내가 이렇게 변화되었어요. 우리가 살아났어요. 그게 아니고 문이 안 열려요. 문이 닫혀 있어요. 굳게 닫혀 있어요. 출입하는 자가 없어요. 그 성은 우리로서는 무너뜨릴 수 없는 성이에요. 지난 수십 년간을 광야로 걸어왔던 날들이 이제는 아무 소용없는 끝장날 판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믿음은 다름 아닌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굳게 믿는 거예요. 김치 국물부터 마시는 거예요. 그래서 먼저 외치라는 거예요. 뭐 하기 전에? 문이 열리기 전에, 성이 무너지기 전에, 해결되기 전에 내가 믿음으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렇게 역사하신다.
지난주 제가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응답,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중요한 세 가지 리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주중에 심방하다 보니 정확하게 기억하시는 분도 계시고, 목사님 세 개는 뭐 이야기했는데 오해밖에 생각이 안 납니다 분도 계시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응답, 하나님의 역사를 생각할 때 이 세 가지를 반드시 기억해야 돼요. 첫 번째 뭐죠? 모든. 두 번째 항상. 세 번째 넘치게. 하나님은 모든 것에 은혜를 주시고 항상 은혜를 주시고 넘치게 은혜를 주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에 응답하시고 항상 응답하시고 넘치게 응답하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에 역사하시고 항상 역사하시고 넘치게 역사하시는 분이십니다. 이거 안 믿을 거면 이 자리에 있을 이유가 없어요. 신앙은 액세서리가 아니에요. 내 인맥 넓히는 자리가 아니에요. 그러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은혜와 응답과 역사의 리듬을, 이 세 가지를 우리가 기억한다면 우리에게는 뭐밖에 없냐면 기쁨과 감사와 사랑밖에 없어요. 뭐밖에 없다고요? 기쁨, 감사, 사랑이에요. 네. 아니, 항상 모든 것에 넘치도록 응답하시니 내가 기뻐할 이유밖에 없는 거예요. 아무리 죽을 만큼 힘들어도 하나님은 그렇게 역사하신다고 약속하셨으니까, 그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시니까, 그 하나님은 이렇게 반드시 우리 가운데 행하신다는 사실을 알면 기뻐하는 거예요. 그리고 감사할 수밖에 없죠. 내가 뭐라고 그런 일을 행하십니까? 내가 무슨 자격이 있다고? 내가 뭘 하나님께 대단한 걸 해드렸다고? 어떻게 나에게 그런 은혜를 베푸십니까? 감사밖에 없어요. 그런 기쁨과 감사가 넘치니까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는 삶이 당연히 이어지는 거죠. 그런데 왜 안 될까요? 하나님은 모든 항상 넘치게 이 리듬으로 우리를 찾아오시는데, 그래서 기쁨과 감사와 사랑이 충만한 삶을 우리 가운데 주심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기를 원하시는데 왜 안 될까요? 여러분, 이 모든 항상 넘치게 강에서 이 기쁨과 감사와 사랑의 그 자리로 나아가려고 하면 반드시 건너야 될 다리가 있는데, 그 다리가 뭐냐면 믿음과 기도와 순종이에요. 세 가지가 뭐라고요? 믿음과 기도와 순종이에요. 모든 항상 넘치게 해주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어야 다리를 건너는 거예요. 그런데 그 모든 항상 넘치게 해주시는 것이 깨달아지지 않고 뭔가 내 삶에 여전히 불편함이 있을 때 우리는 믿음이 있기에 뭘 하냐면 기도하는 거예요. 믿음과 기도로 나아가는 사람은 걸으라면 걷고 나팔을 불라면 불고 외치라면 외치는 거예요.
그래야 우리가 기다리는 기쁨과 감사와 사랑으로 충만한 우리 삶의 전인적인 회복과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더 사랑하는 것도 더 감사하는 것도 우리가 주의 복음을 전하러 전도하고 선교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랑할 수 있어서 사랑하는 것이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사랑을 내가 받았기에 사랑하는 거예요. 내가 감사할 조건이 있어서 감사하는 게 아니잖아요. 먼저 감사, 그냥 감사, 그래도 감사, 그 감사로 나아가는 그 삶이 바로 믿음인 거예요. 그러기에 우리가 이 주의 복음을 들고 세상 가운데 나아갈 수 있는 것도 그들의 마음은 굳게 닫혀 있고 그 땅은 척박한 땅이지만 그래도 그 나라 그 백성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그 마음을 알기에 우리는 가서 외치는 거예요. 외치는 거예요. 그리하면 여리고성은 무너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벌써 그 일을 행하고 계십니다. 계속해서 그 일들을 행하여 주실 것입니다. 인도차이나 반도에, 동남아시아에, 동북아시아에, 온 세계 열방 가운데 우리가 믿음으로 선포하고 기도하며 나아갈 때 놀라운 역사를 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여리고의 사건부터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2절 보십시오. 2절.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네 손에 넘겨 주었으니. 다시 시작. 네 손에 넘겨 주었으니. 한 번 더 시작. 네 손에 넘겨 주었으니. 저를 따라해 주실까요? 나에게 넘겨 주셨습니다.
나에게 넘겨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 넘겨주다라는 히브리어 단어 나타티라고 하는 이 단어는 완료형이에요. 완료형. 지금 여리고성의 문이 열렸습니까? 여리고성이 무너졌습니까? 아니에요. 여전히 닫혀 있어요. 출입하는 사람이 없어요. 긴장감이 팽팽하게 그 자리를 붙잡고 있습니다. 이 싸움은 불보듯 뻔한 겁니다. 아무 대책 없이 준비 없이 그 40년의 광야 생활을 지나면서 여기까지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슨 전쟁을 준비했겠어요? 그러나 여리고성에 있는 그 사람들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 땅, 우리가 사는 곳을 빼앗아 가려고 온다는 사실을 알고 얼마나 준비했겠어요? 전략을 세우고 사람들을 모으고 할 수 있는 모든 무기를 다 동원해서 기다리고 있는 상황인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신 것은 너에게 넘겨주었다. 끝났다.
현실은 견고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역사는 완료되었습니다. 아멘이십니까? 이걸 우리가 못 믿으면 죄송하지만 신앙생활 너무 밋밋한 거예요. 적어도 여러분, 하나님의 진리는 우리에게 이미 승리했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명하십니다. 5절에 제사장들이 양각 나팔을 길게 불어 그 나팔 소리가 너희에게 들릴 때에는, 하나님으로부터 신호가 올 때에는, 하나님이 명하신 말씀이 우리에게 떨어질 때에는 백성은 다 큰 소리로 외쳐 부를 것이라. 그리하면 그 성벽이 무너져 내리리라. 여러분, 이 큰 소리로 외치다 하는 히브리어는 테루아라고 하는 단어예요. 이 테루아라고 하는 단어는 전쟁에서 승리를 선포하는 믿음의 함성인 거예요. 이 원어의 그 본뜻은 상대를 기먹게 할 정도로 소리 지르는 거예요. 목사님, 제가 너무 힘들어서 소리가 안 나와요. 지금 내가 죽을 것 같아요. 어려워요. 지금 이 순간에 뭘 내가 더 소리칠 수 있겠어요? 나 끝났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 끝자락에서 스올에, 지옥에 내려가는 다윗을 끌어올리시고 무덤에 내려가지 않도록 이 다윗을 지키신 하나님이, 다윗을 고치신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도 역사하십니다. 그러니 외치라는 거예요. 야, 야, 이게 아니고 와! 그냥 외치는 게 아니라 원수 마귀가 귀가 먹도록 내 삶에 공격해 들어오는 질병과 가난과 온갖 고통과 더러운 것들이 다 떠나가도록 하나님은 믿음의 함성을 외치라는 거예요. 여러분, 소리가 결과를 가져오는 게 아니에요. 앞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믿음이 결과를 가져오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결과를 가져오십니다. 그러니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여 외치는 거예요. 내 믿음은 부족할 수 있어요. 내 믿음은 겨자씨 한 알만큼 너무나 작고 보잘것없는 그런 믿음일 수 있어요. 그런데 그 믿음 가운데 다가오는 하나님의 말씀을 오늘 이 아침에도 내 삶의 상황을 향하여 외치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딱 붙잡고 내 부족한 믿음이라도 담대하게 선포하고 믿음으로 선포하고 확신으로 나아가면 놀라운 일을 보게 될 것입니다.
믿음의 외침이 현실의 벽을 무너뜨립니다. 현실에 우리가 눌려서 살아갈 이유가 없어요. 기죽어 살아갈 이유가 없어요. 주눅들어 살아갈 이유가 없고 낙심하고 절망하고 그렇게 살아갈 이유가 없어요. 왜냐하면 예수께서 우리를 그 사망으로부터 생명으로 건져내어 주셨기 때문에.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앞에 놓여있는 문제가 무엇이든지 간에 믿음으로 나는 승리했노라고, 나를 도우시는, 나를 보살펴 주시는, 나와 함께 하시는, 나를 위해서 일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 때문에 나는 승리했노라고 선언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호수아와 여리고만 이런 일이 있었을까요? 아니에요. 성경은 이 영적 원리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데 역대하 20장에 보면 여호사밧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미리 벌써 이렇게 띄워져 있잖아요. 여러분, 이 여호사밧 왕이 어떤 왕이냐면 종교개혁을 단행한 참 좋은 신실한 왕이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압과 암몬과 세일산의 사람들이 연합하여서 공격해 들어옵니다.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도 이런 일은 우리 가운데 얼마든지 펼쳐질 수 있는 상황입니다. 유다로서는 이 연합군의 공격을 감당할 수 없는 상황이에요. 절망적인 상황입니다. 이쯤 되면 여러분, 여호사밧이 한 사람이라도 더 끌어모아서 더 불러내어서 우리가 이 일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지 전략을 짜야 되잖아요. 그리고 뭐라도 들고 싸워야 되잖아요. 그래야 우리가 이 전쟁을 이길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여호사밧이 뭘 하냐면 온 백성에게 금식을 선포하고 성전으로 나아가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요청합니다. 이건 한마디로 말하면 죽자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죽자는 거예요. 아니, 적군은 쳐들어와서 우리를 죽이겠다고 으르렁거리고 있는 판에 이거 맞서 싸워야 될 우리가 지금 뭐라도 하나 더 먹고 힘을 내어 싸워야 될 우리가 금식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로 예배로 나아간다? 아이고, 목사님, 팔자 좋은 소리 하지 마십시오. 지금은 그럴 때가 아니잖아요. 제 입장 대보셨습니까? 저보고 뭘 어떻게 더 하라는 거죠? 우리 이렇게 반문할 수 있어요. 역대하 20장 12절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이 상황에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이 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뭐가 없고 능력이 없고 내 삶의 앞에 불어닥친 이 문제를 해결할 능력이 나에게 없고 뭐 무슨 문제든 좋아요. 우리에게 능력이 없어요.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고. 왜? 앞뒤 좌우 다 사방이 막혀 있는 상황이에요. 그냥 이 적군이 쳐들어와서 우리에게 하는 것은 죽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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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우리를 완전히 코너로 몰아넣어서 박살을 내려고 하는 순간이에요. 그때 이 여호사밧 왕이 하나님께 부르짖는 한마디 같이 할까요? 오직 시작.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한 번 더 시작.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한 번 더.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여러분, 어떻게 할지도 모르겠고 지금은 딱 낙심되고 절망할 수밖에 없는 상황임에도 내 입에 죽겠다 죽겠다가 아니라 내 삶은 주께 있다. <laughs> 뭔 말인지 모르겠어요. <laughs> 죽겠다 죽겠다가 아니라 주께 있다. 오직 주만 바라나이다. 그랬더니 여러분 15절입니다. 15절 아이시엘이 이르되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여호사밧 왕이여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너희에게 말씀하시기를. 뭐라고 말씀하시냐? 이 큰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 사랑하는 아들아 딸아, 그 문제로 인하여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 낙심하지 마라. 절망하지 마라. 그 모든 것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고 너를 사랑하는 나에게 속한 것이다. 여러분, 여호사밧 왕이 그냥 기도한 게 아니에요. 그냥 아침에 생각나서 기도 한 번 하고 저녁에 생각나서 한 번 기도한 게 아니라 딱 죽기 전에 기도하는 마지막 기도예요. 뒤에는 애굽 군대가 쫓아오고 앞에는 홍해가 가로막혀 있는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너희는 가만히 있으라 이야기할 때 그 가만히 있는 게 가만히 있는 거예요? 이건 아니잖아요. 헤엄쳐서 가라든지 아니면 배를 띄우시든지 아니면 군대를 못 오게 막으시든지 그래야 되는데 군대는 쫓아오게 하고 거기다 진을 치게 하신 것도 하나님이시고 홍해는 앞에 가로막혀 있고 완전히 이건 죽자는 거예요. 여호사밧 왕의 기도는 그냥 한 기도가 아니라 생사를 건 기도예요. 생과 사의 그 기로에서 하나님 앞에 내 인생을 건 거라고요. 그야말로 하나님께 올인한 거라고요. 우리는 그렇게 기도 안 하잖아요.
우리는 그렇게 하나님 바라보지 않잖아요. 하나님 바라봅니다. 나도 내 방법 씁니다. 하나님 되면 좋고 안 되면 할 수 없고, 우리는 계속 이 두 바퀴를 돌리잖아요. 하나님이 역사할 여지를 남겨두지를 않아요. 왜? 기다리지 못하는 거죠. 망하면 어떡하나, 죽게 되면 어떡하나, 실패하면 어떡하나. 우리는 계속 거기에 생각하면서 내가 뭔가 대비책을 내야 된다라고 우리는 생각하는데 아직 살만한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호사밧 왕은 이 상황 속에서 기도했고 생사를 걸고 기도하고 난 뒤에 그의 반응이 더 놀랍습니다. 역대하 20장 21절입니다. 21절, 백성과 더불어 의논하고 노래하는 자들을 택하여 거룩한 예복을 입히고 군대 앞에서 행진하며 여호와를 찬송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 뭐하라? 감사하세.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호사밧 왕도 마찬가지예요. 공격해오는 그 수많은 적군 앞에서 어떻게 할 줄을 모르겠어요. 내 인생의 답이 나한테 없어요. 그냥 딱 죽을 것만 같아요. 세상은 나를 그렇게 계속해서 불화살을 쏘대는 것 같아요. 죽으라, 죽어라, 죽어라. 그런데 오직 주만 바라봅니다. 살리실 분도 하나님이시고 죽이실 분도 하나님이시고, 그 하나님은 선하시기에, 그 하나님은 미쁘시기에, 그 하나님은 신실하시기에 오직 주만 바라봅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그 전쟁은 나에게 속한 거야 말씀하시는 순간 여호사밧은 찬양대를 만듭니다. 그리고 감사를 고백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적이 물러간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천군 천사를 보내가지고 우리 대신 싸우시는 것도 아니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 노래를 하게 하셨어요. 그랬더니 그 찬양이 울려 퍼질 때에 하나님이 복병을 두사 원수의 진이 스스로 무너지게 하십니다. 역사적으로 여리고성도 안에서부터 무너졌대요. 여러분, 안에서부터 무너지든지 밖에서부터 무너지든지 여러분, 하나님의 뜻이 우리에게 있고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에게 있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믿고 그 믿음대로 기도하고 순종하여 나아가면 하나님의 역사는 안팎에서 일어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여호사밧의 찬양은 그냥 찬양, 그냥 예배가 아니에요. 예배에는 반드시 두 가지 예배가 우리에게 있어야 돼요. 이 시간 이렇게 우리가 드리는 제사장적인 예배, 하나님을 더 높여드리고 하나님께 더 기쁨으로 나아가는 정성을 다하는 예배, 이게 바로 제사장적인 예배예요. 그러나 이 예배와 동시에 우리의 예배는 선지자적인 예배가 되어야 돼요. 하나님을 예배할 땅이 하나님을 예배할 민족과 종족들 가운데 예배 드려지지 않기에 우리가 이 시간 제사장적 예배를 드리면서도 그 나라와 열방을 생각하면서 함께 선포하는 믿음으로 예배 드리는 것이 필요한데, 여호사밧 왕은 온 세상 열방 가운데 바로 이 예배, 하나님이 왕이시다, 하나님이 다스리신다, 하나님이 그 백성을 지키신다, 이 놀라운 복음을 온 세상 가운데 선포하시는 장면인 거예요. 두 사람 정도 이야기하면 어쩌다 그래 됐겠지 싶어 하실까 봐 한 사람 더 이야기합니다. 사무엘상 17장입니다. 이스라엘 왕 사울은 말합니다. 너는 소년이고 그는 용사다. 여러분, 여리고성이 앞에 놓여 있는 건 사실이에요. 연합군이 쳐들어온 거 사실이에요. 골리앗이라는 어마어마한 장수가 내 앞에 있는 것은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에요. 내가 질병으로 고통받는 것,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는 것, 관계 안에 꼬이고 그래서 가정과 내 삶의 모든 것들이 엉망진창이 되어져 있는 이 현실, 그 현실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여리고 바라보면 우리 꼼짝달싹 못합니다. 우리에게 쳐들어온 군대 바라보면 우리 주눅 들어가지고 주저앉습니다. 여러분, 골리앗 바라보면 우리가 자빠집니다. 하지만 여호수아도 여호사밧도 다윗도 그들에게 왜 염려, 근심, 걱정, 불안, 두려움, 낙심, 절망 왜 없겠어요? 얼마나 무섭고 두려웠을까요? 다윗은 뭐 인간이 아닙니까? 여러분, 다윗이 던진 물맷돌이 한 방에 그 골리앗을 쓰러뜨릴 확률이 여러분 어느 정도 될 거라고 생각하세요? 다윗이 아무리 물맷돌을 평소에 돌리고 연습을 많이 하고 탁월한 실력을 갖추었대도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그게 정확하게 급소에 맞지 않고 띵 하는 순간 어떻게 돼요? 팍팍팍팍 확 끝나는 거예요. 네? 끝나는 거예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여호사밧은, 여호수아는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께서 나를 구원하셨다. 그러니 하물며 오늘도 나를 구원하시지 않겠는가? 결과를 보고 싸운 게 아니에요. 물맷돌이 제대로 맞힐지 어떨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딱 한 가지 믿는 것은 있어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그래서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내 이름으로 나아가는 거 아니에요. 내 믿음으로 나아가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말씀, 그거 의지하여 내 작은 믿음이라도 보잘것없는 믿음이라도 들고 나아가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이미 이기셨기에 우리는 밥숟가락만 딱 올리면 돼요. 그러면 넉넉히 이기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한번 따라해 주시겠어요? 외치자. 나에게 주셨다. 외치자.
외치자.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셨다.
나에게 주셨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다.
믿으시면 아멘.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 응답, 역사의 리듬, 세계 모든 항상 넘치게 그걸 믿으시면 외치십시오. 나를 공격하는 질병의 영을 향해서 외치십시오. 하나님은 나를 낫게 하셨다. 살고 죽는 거 하나님께 맡기시고요. 그렇게 외쳐놓고 나서 또 아이고야 죽겠네가 아니고 주께 있네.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정말 저는 여러분들이 잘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기죽지 말고 주눅들지 말고 돈은 좀 없어도 남들만큼 뛸 수는 없어도 가방끈은 짧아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셨다. 그 믿음 가지고 언제나 정말 기쁨으로 감사로 사랑으로 충만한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